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구룡산 장승공원입니다. 예, 구룡산이요. <laughs> 청주시, 예, 서원구, 예, 현도면에 있어요. 현도면. 예, 현도면 어디 있겠냐고요? 아, 대청호, 대청댐이요. 예, 대청댐. 예, 바로 옆에 있는 것이 구룡산입니다. 자, 보세요. 보세요. 구룡산. 어디죠? 예, 산 넘어가요. 대청호, 대청댐에 있는 뒤에요. 여기 구룡산의 장승공원. 예. 멋지죠? 아, 쫙 올라가면요. 예, 예, 산책로에 장승이, 예, 좌우로 있습니다. 아주 멋진 코스죠. 예. 보세요. 현위치죠. 좌측에 삼백 미터, 쉼터 이백 미터, 구룡산 정상. 그러니까 현위치에서 구룡산 정상까지 오백 미터네요. 예. 바로 밑에 삼백 미터 가면 현암사 절이 있고요. 아주, 예, 등산로도 좋고요. 예, 볼거리가, 예, 충분히 많이 있는 장승공원. 예. 쉼터도 있죠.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보세요. 여기 어디로 오느냐면요. 아, 댐, 보조댐 있죠? 거기하고 댐 바로 밑에, 예, 낙원식당 쪽에 조금 올라오면, 예, 장승공원 올라오는 길이 있어요. 예. 그렇죠? 그죠? <laughs> 예, 믿음, 사랑. 아, 예, 예, 보세요. 음. 자, 한번 보세요. 이렇게. 힘내라 코리아, 우리 동네 장군, 뭐, 다 있어요. 지하여장군, 천하대장군. 네, 보세요. 예, 옛날에는 장승 축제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요 근래는 잘 모르겠네요. 예, 자, 보세요.
오, 구룡산 장승유래비라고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간단히 읽어볼까요? 예. 이천사 년도 삼월 오일 엄청난 폭설이 여기에 내려 쌓았습니다. 산에도 들에도 엄청난 눈이 쌓였고 나무들도 비늘 없어도 축사도 과수원도 쓰러져 주민들을 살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모아 모아서 장승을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도 있네요. 또, 예, 장현도 장승 민속축제로 하기도 하고, 예, 예, 뭐 여러 가지, 예, 화합 측면에서 장승 유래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아, 이쪽 올라가.
뭐 이건 또 솟대, 예, 솟대도 셋대, 솟대, 뭐라고 되죠? 셋대, 셋대. <laughs> 예. 또 재 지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또 올라가면요, 쭉, 예, 안내 표시가 돼 있어요. 장승 공원 입구 백삼십 미터, 현암사 일 점 이 킬로미터, 구룡산 정상 삼백칠십 미터. 그래서 예, 다양하게 이렇게 안내되어 있어요. 뭐, 뭐, 니를 뭐를 쓴 것 같죠? 뭐, 이렇게? 어? 뭐 하동리, 무슨 리, 무슨 리, 이렇게 해서 현도면 아마 이름을 쓴 것 같아요. 예. 화합, 아, 이렇게 해서 화합이네요. 이 화합이라고 해놓고서요, 밑에는 예, 현도면, 예, 니 이름을 다 새겨져 놨네요. 예, 이렇게 해서, 아, 저 올라가면 되는 거래요.
아우, 아주 인상이 아주 웃는 인상, 아, 해맑은 인상, 아, 다 좋네요. 인상 쓰러진 장승은 없습니다. 아, 전부 다 해맑은 인상을 하고 계시네요. 예, 여기는 구룡산의 장승공원이었습니다.